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.
저는 지금 쪼미, 에이, 저기 앞에 <laughs> 방금 소개 좀 시켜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
앞에 가고 계시는 분이 쪼미예요. 여기 저랑 캐릭터 비슷한 사람 있죠? 다리 굵기 똑같고. 쪼미고요. <laughs> 쏘미 아니고 쪼미고요.
쏘미입니다. 쏘미.
그리고 저는 꼬미입니다.
어쪼미. CMK 쓰지 말아요.
쓰지 마요?
네.
왜요?
그냥요?
싫어요. <laughs>
아이, 태어나 지금
뭐라고요?
아, 꼬쪼꼬미야, 왜 지금 키웠어?
아니.
꼬미라는 말이 입에 안 붙어.
꼬미를 여러 번 말하세요.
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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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미.
벌써 아니요.
잘하죠?
벌써 연핑크예요.
아주 조금 맞네요. 많이 한 것 같은데.
잼못타 몇 번 깨보셨어요?
기다리세요.
잼못타 몇 번 깨보셨어요?
기다리세요. 네, 가세요.
몇 번 깨봤어?
7번.
7번,
너는?
9번, 아, 10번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는 것 같지?
너무 잘하지 않나요? 저 잼못타를 이것만 끼면 8번이나 깨요.
제 편집을 헛소리는 차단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근데 이거 어떻게. 쪼꼬미.
아, 기다리세요.
어디 가세요?
답답. 빨리 갈게요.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고.
우리 이제 존댓말 쓰지 말고 반말하자. 어색해.
어색, 어색, 어색. 어색이 뭐야?
바보야?
바보가 뭐지? 내 이름은
쪼미 바보래요, 여러분.
바보였어.
아니야.
넘어질 뻔했어. 아니, 넘어질 뻔했대. 떨어질 뻔했어.
<laughs> 진짜 바보 맞나봐요.
같이 가!
빨리 와.
빨간색인데?
뭐해? 죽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<laughs>
너 카메라 따라가야 된단 말이야.
아하, 그렇구나.
자, 그러면 다음.
너 화면에선 너가 더 빠르네. 내 화면에선 내가 더 빠른데.
그래?
내가.
보세요.
안녕하세요. 카메라. 카메라. 카메라.
까멜라요?
나 여기 알지? 지름길 쏘지 말자.
왜? 아, 알았어.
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주고 싶어.
알았어. 자, 갑시다.
지름길은 이따가 다 깨고 체크포인트 밟은 다음에 다 모음집으로 보여주자.
그래. 일단 지름길 한 개는 이미 공개됐어.
너 덕분에.
맞아.
난 보통 타워하면 그렇게 해.
저기요, 제 카메라에 들어오세요. <laughs>
나 이거 못하는데.
못한다고? 했네.
나 발톱으로 걸쳐서 왔다.
발도 불어? 빨리야. 일로 가자.
간지러. 가자, 가자.
사라지고요. 아니, 근데 카메라에 들어온다고 너무 겹쳐서 가는 것도 좀 그렇다.
못한다.
이렇게 하죠.
가자, 가자.
자, 다음 촬영은 쪼미가 하는 걸로.
싫은데.
뭐요? 여기다. 저는 여기로 왔고요.
하이염.
여기가 더 좋더라고요. 보라 도착. 여러분, 생각보다 빠르죠? <laughs>
아주 빨라가지고 저기 시청자분들도 아주 답답하겠어요. 막 뻥을 떨어졌네. 왜 갑자기 피가 안 나는 줄 알았네. 내가 잘해서 피가 안 달았던 거잖아.
나도 마찬가지야. 이제 한 번 달았어. <laughs>
나도 이거 보는데 한 번도 알았어. 잘했죠?
이거 오는데 두 번 달았어.
내가 더 잘했다.
적 있다는 얘기를 먼저 그냥.
오늘.
재등장이요?
너 떨어져가지고 너 거 화면 봤어.
<laughs> 진짜?
떨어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너 거 화면 봤어. 다시 돌아왔습니다.
으아, 다시 돌아왔습니다.
갑시다. 쭈쭈.
<laughs> 아, 이 언니가 사람은 이렇게 방심하고 까불면 안 되는 법입니다, 여러분.
민트다. 거의 다 깼다. 다 깼다.
민트다.
아마도. 다 깼다.
다 깼다, 이제. 이 정도면.
웬.
최대한 떨어지지 맙시다.
근데 그게 저희도 아까부터 안 그러고 싶었잖아요.
그건 맞죠. 제발요, 민트까지 왔는데 이왕 떨어지지 맙시다, 제발. 알겠지?
태연이는 수학 선생님이 좋아하는 수예요. 하지마, 태연아. 하지!
<laughs> 트롤짓하기. <laughs> 떨어졌어?
떨어졌어.
왜?
여기야. 다시 돌아왔다.
왜 떨어졌대?
너가 먼저 밟고 가잖아.
아니, 그럼 뒤에서 기다리면 되지. 그걸 떨어질 게 뭐가 있어.
아니, 나 가운데에서 너가 밟았단 말이야.
아, 그래?
뒤로도 못 돌아가는 상황이었다고.
크크크크크크크크.
아, 옆으로 가면 되는데 그게 손가락이 그때 잘 안 움직여.
진짜?
딱 굳어버려. 어떻게 하지? 하하하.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래?
태연이 카메라에 나와야.
카메라. 자, 누구 카메라에 나와야 된다고요?
꺼이 카메라요.
왜 자꾸 본명을.
아니, 너는 언니라고 부르면 되지만 나는 너 이름을 말해야 된다고. 먼저 고속도로입니다.
뭐라고요? 아니, 나 그 별명 싫어한다고. 아! 죽을 뻔했어요, 여러분.
야, 너 이거 달았는데도 안 죽었어?
난 대단하지. <laughs> 여긴 쉬워요, 여러분.
8칸밖에 안 돼요.
맞아요. 우와, 이제 찐검정이에요.
기다려요.
아, 왜 떨어졌어요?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아빠한테 전화해봐. 기다려. 스피커로 해야겠다, 이거. 어디까지 갔는데? 아, 기다려야지! 여러분, 제가 통화를 마치고 왔는데요. 아, 다리가 두껍다 보니까 여기가 좀 심장이 쫄리네요.
다리가 두껍다 보니까.
아, 이 언니도 똑같잖아요, 여러분.
아, 진짜.
다리가 두꺼워, 우리는. Oh my god. 죽을 뻔했네.
왜 다 왔는데 이렇게 떨어지세요? <laughs>
왜요? 이 정도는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.
있잖아.
저도 사람입니다.
있잖아. 꼬미야.
네.
다 왔는데 떨어.
진짜 떨어져. 나 지금 여기서 죽고.
좀 기다렸다. 갈래?
죽었다. 여러분, 이거는 나중에 제가 <laughs>